sparkline은 예, 범위를 선택해주면 그 범위 내에 있는 거를 그래프로 바꿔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오, 사, 이, 일 이러면 그래프가 바뀌죠. 가운데 숫자가 아닌 게 들어가 있으면 무시해버려요. 네, sparkline이 옵션이 두 개가 있어요. 데이터랑 옵션인데 이거는 가서 설명을 보시면 편합니다. 옵션을 제가 이제 한 가지 정도 쓸 거거든요. 옵션이 뭐냐 하면요. 보시면 어, charttype에서 line, bar, column, with rows 이제 차트 선, 모양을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각 차트마다 선그래프 같은 경우는 이런 최도값, 최대값, 그다음 세로축, 컬러, 빈칸, 그리고 이제 없을 때 처리 방법 이런 것들을 이제 옵션을 넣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지금 라인 차트니까 라인 차트 옵션을 하나만 써볼게요. 컬러 이렇게 넣었어요. 이러면 색깔이 파란색으로 바뀌었죠. 이게 sparkline에서 되게 중요한 건데 sparkline은 그래프를 그리는 값은 꼭 일렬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이게 세로든 가로든 상관이 없어요. 이것도 가로로 한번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얘도 가로로 해도 들어가고요. 세로로 해도 들어가요. 근데 꼭 일렬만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옵션은 이렇게 두 칸씩 먹거든요. 어떤 옵션인지랑 그 옵션 값 이렇게 넣어주셔야 되고요. 혹시 이거를 이 안에 넣고 싶으시면요. 데이터는 일단 이렇게 넣어줄게요. 중괄호에 넣으셔야 됩니다. 옵션은. 아이고 아이고 이러면 중괄호가 안 들어갔지. 예, 이렇게 옵션 값은 중괄호에 넣어주, 넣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부분도 중괄호에 넣어주시면 이렇게 그래프가 표시가 돼요. 그래서 sparkline은 기본적으로 행렬을 받아오는 함수이기 때문에 중괄호에 넣어주거든요. 이것만 알고 있으면 sparkline을 그릴 수가 있어요. 자, 스파크라인 어떻게 sparkline을 넣어볼게요. 어, 저는 보통 이렇게 넣거든요. 여기에 이십 일 정도를 넣고요. 그 다음에 구글파이낸스 함수에서 ticker, 날짜를 ticker랑 날짜를 넣으려면 꼭 심볼도 넣어주셔야 돼요. 아, 심볼이 아니라 옵션도 넣어주셔야 돼요. price라는. 그 다음에 날짜를 시작 날짜를 앞이 시작 날짜잖아요. 시작 날짜를 today에서 이게 아까 했던 거 이십 일, 이십 일 전 거, 그 다음에 끝 날짜를 오늘로 전 이렇게 넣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넣으면 오늘까지, 이십 일 전부터 무조건 오늘까지의 그래프를 그리겠, 아, 그래프가 아니라 값을 불러오겠죠. 참고로 이걸 절대 참조를 해주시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값을 불러왔죠. 이십이 일부터 십 일까지 총 약 한 달 정도의 값을 불러왔거든요. 이제 값이 있으니까 이걸로 이제 sparkline을 그려볼 건데 데이터를 이렇게 넣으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줘요. 여기서 중요한 건데 sparkline은 한 줄밖에 못 가져온다 그랬잖아요. sparkline은 한 줄밖에 못 가지고 와요. 근데 이 결과값이 두 줄이에요. 행이 되게 이십, 아, 이십일 행이겠죠. date close 들어가 있으니까 이십이 행 이 열짜리예요. 근데 sparkline에 되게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sparkline은 날짜로 표시된, 그러니까 이 서식이 날짜인 행이나 열은 무시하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열을 다 선택해줘도 똑같은 결과값이 나옵니다. 이게 sparkline의 가장 큰 팁이거든요. sparkline의 날짜는 무시한다. 그리고 아까 스프레드시트는 겹쳐 쓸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sparkline에 sparkline에 요거 잠시만요. 복사해 볼게요. 가지고 오면 결과값이 똑같이 나오죠.
이러면, 그리고 중요한 건 절대 참조를 해줬기 때문에 제가 이걸 끌어내려도 이 이십일이란 값은 변하지 않죠. 그리고 ticker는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변했고요. 절대 참조를 해준 이 부분은 에프 원, 에프 원, 에프 원 변하지 않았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구글파이낸스 함수가 안 통하는 얘는 역시 sparkline도 그릴 수가 없어요. 이 경우에는 역시 이제 외부에서 불러야 됩니다. 쟤는, 얘는 import 엑스엠엘 썼는데 얘는 이십 개의 값을 외부에서 불러야 되잖아요. 인베스팅 닷컴으로 해볼게요. import html. 자, 유알엘을 가지고 옵니다. 이건 안 쓸 거니까 X 하고요. 유알엘을 불러왔고요. 테이블이었고요. 첫 번째 표였어요. 입력을 하면 이렇게 값을 불러옵니다. 여기서 아까 index 함수를 통해서 이렇게 고른 것 중에 이행, 이열을 잡았죠. 이렇게 불러왔잖아요. 근데 사용법이 하나가 더 있어요. index 함수에서 행이나 열을 아예 비워버리면, 행을 비워버릴게요. 그러면 모든 행을 다 불러와 버려요. 이것을 이용하면 우리가 원하는 한 줄 데이터를 가지고 올 수가 있죠. 그러니까 글자는 무시한다 그랬죠. sparkline이. 그러니까 원하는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죠. 이걸 이용해서 이 값, 이 값, 어, 함수는 겹쳐 쓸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가지고 와서 이 부분에 넣으면 이 값, 이 값을 sparkline에 이용해 볼 수가 있겠죠. 그냥 그대로 가져올게요.
예, 이렇게 갖고 오면 역시 그래프를 이제 갖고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문제가 있어요. 일단 이건 지울게요. 뭐가 문제냐면 하강하는 그래프가 나오잖아요. 중국 국제여행이 근데 하강하지 않았어요. 사실은 상승했어요. 근데 종가가 앞에 큰 게 있고 이게 과거값인 거예요. 밑으로 내려갈수록. 그래서 이렇게 반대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좌우 반전해주는 옵션을 넣어줄 거예요. sparkline에. 옵션을 보고 싶으면 함수에 마우스를 대고요. 안 나올 경우는 이런 경우 있거든요. X를 눌러버리면 이렇게 물음표로 떠요. 물음표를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세히 알아보기를 누르면 야, 있다. 알티엘이라는 옵션이 함수를 좌우로 어떻게 렌더링할지 고르는 함수래요. 그러면 넣어볼게요. 알티엘. 그 다음에 true랑 false라 그러죠. 아이고, 도움말이 있으니까 가리네요. 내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중괄호에 들어가 있어야 되죠. 그러면 예, 좌우 반전됐습니다.